할렐루야. 2020년 10월 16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22장 5절과 8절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시작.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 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패역하다는 것은 마음이 비뚤어지고 비비 꼬여 있는 걸 말씀합니다. 그렇게 비비 꼬인 사람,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 그런 사람들의 인생에는 언제든지 가시밭길과 그리고 그들을 올가매는 덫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덫에 반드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영혼을 지키는 자는 그 패역한 사람들의 길 혹은 패역한 자들을 멀리한다 말씀합니다. 영혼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네페쉬입니다. 곧 네페쉬는 영어로는 헬라어로는 푸시케, 영어로는 사이키가 되겠습니다. 그 정신이에요. 지정의를 지키는 사람, 곧 정신이 살아있으면 그런 사람들은 마음이 패역한 사람, 악한 자들을 멀리한다고 말씀합니다. 저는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친중한다는 게 도무지 납득되지가 않습니다. 여당, 야당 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친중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중국 공산당이 하는 일들이 다 알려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목을 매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자신들에게 금전적 이익을 줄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이미 누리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미국 대통령 후보인 조 바이든 씨의 아들이 펀드를 만들고 그 펀드에 중국의 은행들이 어마어마한 금액을 예치해서 그 자금 운용 수수료만 1년에 200억 정도를, 우리나라 돈으로 200억 원 정도를 조 바이든 후보의 아들이 챙기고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건 정말 말이 안 되죠. 만약에 조 바이든이 미국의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어떤 일이 미국에 일어날 것 같습니까? 미국의 언론들, 뭐 뉴욕 타임즈니 MSNBC니 뭐 월스트리트니 이런 신문들이 다 중국 자본에 의해서 매수되거나 간접적 영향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그 언론인들로서의 정신줄을 놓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CNN은 그 호주의 언론 재벌인 그 머도크인가 하는 사람이 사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머도크가 중국 언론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했죠. 그러니까는 CNN이 어떤 일을 하게 될지는 이미 답이 나오잖아요. 그게 바로 영혼을 지키지 않는 겁니다. 미국의 주류 언론인들은 영혼을 지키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조선중앙동아, 이 주류 언론인들도, 주류 신문사의 언론인들도 그들의 영혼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그렇게 좋은 거예요. 중국을 정말 가까이 합니다. 도무지 납득을 할 수 없습니다. 도무지 납득을 할 수 없습니다. 진실은 저절로 알게 되지 않습니다. 정말 열심히 노력해야만 합니다. 좋은 글을 읽어야 합니다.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 남의 생각을 비판 없이 수용하고 그 생각에 의해 조종당합니다. 그리고 말을 할 때는 남의 생각을 마치 자기 생각인 양 지절거리게 됩니다.
정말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데 유명하잖아요. 우리 한국인들이 살기 바빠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중고등학교 때는 입시 공부하느라 바쁘고 대학들에 가서는 술 먹고 연애하느라 바쁘고 직장 생활에서는 회식하느라 바빠서 책을 읽지 못하잖아요. 책을 정말 안 읽어요. 네. 그러니까 그냥 남의 생각을 비판 없이 수용하고 그 생각들에 의해서 조종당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그게 제일 안타까워요. 악을 뿌리는 자들은 반드시 그 삶에 악의 열매를 맺습니다. 악의 열매가 복을 가져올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악을 뿌리면 반드시 재앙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시간이 가면 그 악을 뿌리는 자들의 세력은 반드시 꺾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만 합니다. 좋은 책을 읽어야만 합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젊은 날에 아무리 똑똑하고 총명했던 사람도 책을 읽지 않고 공부하지 않으면 나이 들면은 다 허당입니다. 다 허당입니다. 여러분들 부디 일평생 좋은 책을 읽으며 생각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언제나 우리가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또 주의 말씀을 깊이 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책들을 많이 만나고 깊이 읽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패역한 자들과 악을 뿌리는 자들을 멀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패역한 자들과 악을 뿌리는 자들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